제 2의 삶을 시작한 용식 얼마나 성장을 했을까요? 보시죠! 여기서 어, 어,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죠? 오늘 시장님과 응. 오찬 있습니다. 어 시장님과 오찬. 우리 수출 계약관은 어떻게 돼가고 있죠? 미국 장어마트 포함해서 170개 매장 입점하게 됐습니다. 어, 아주 좋아. 우리 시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 우와 영식이 지금 뭐고 대표다 대표 아 영식이 이제 물리로 끝다 야 멋있다 멋있어 이야, 성공했다 오 어디야 여기 어. 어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어떡해 안녕 아, 안녕 어 너무 귀여워 어어 어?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어, 귀여 지금 음. 많이 늘렸네. 어디서 놀아? 야 어디서는 생각다대단하다 뭐, 이렇게. 아, 뭐. 진짜 사람 괜찮아. 괜찮아 괜찮지 어. 괜찮은데. 아니 영상 좀좀 보자 좀. 우리 딸이 이렇게 커서 모발 주민등록증 발급까지할 나이가 됐어. 아, 아빠 너무. 물... 아, 진짜. 와딸 저렇게 컸어? 어, 부녀 사이이신 거예요? 어, 네. 그, 부녀. 붕어빵. 저 엄마 닮았어요. 아, 네. 신청서 드릴게요. 빨리 가자. 아빠. TBRT가 잘돼 있더라고요. 편하게 이동해서 왔습니다. 좋아하는 빵이 뭔지 알아? 초고로 빵? 방석빵? 아, 아, 아니+ 아니 난 앞빵 캠핑카를 준비했지? 어, 진짜? <laughs> 우리 딸 최고다 정말 <laughs> 어. 그치? 우와 네. 우리 딸 최고 우리 딸 최고 우리 딸 최고. 그 늙고도 안 죽으면 안 난다 그자. 아이고야 반갑다. 아이고 살아 있었네. 아니, 아이고. <laughs> 나는 홀로 30주년 특별 방송 아닙니까? 기억나지 아들? 훈그 네, 그, 만나 가지고 그 결혼까지 했다는 그거. 그 음, 아들 네. 그 아들. 지켜 벌었던거다 전에 기부했땅카는 전에 그시훈 씨에다가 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들 용타 착한, 착한, 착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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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역시 대산 딸기, 음, 음 맛있어. 얼구 잘 먹는다. 알싸. 음, 음. 꽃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넣. 꽃에 꽃 하나 올리고 이쁘다 우리 자기. <laughs> 아들아 자들도 많이 늙었네 그래도 잘 산다. 늘 응, 살아야지, 알콩달 살아야지. 꽃게 날랐어. 아이고야잘 산다. 오늘 박수 한 번. 그래, 이거 잘 살았다. 꼭잘 살게.